당신의 인생 속도 어떤가요? 인생은 빠르게 달린 사람이 이기는 경주가 아닙니다. 때로는 천천히 걷는 사람이 더 멀리 갑니다. 어느 날 화분에 물을 줬다고 바로 꽃이 피지 않습니다. 하지만 물을 주지 않으면 절대 꽃이 피지 않지요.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. 서두르지 않아도 되지만 멈추지만 않는다면 기적은 어느 날 조용히 찾아옵니다. 조금 늦어도 괜찮습니다. 조금 더디어도 괜찮습니다. 당신이 오늘 한 걸음 내딛는 그 용기, 그게 바로 내일을 바꾸는 힘입니다. 인생의 속도는 남이 정해주는 게 아닙니다. 당신의 속도로 가면 됩니다. 오늘도 천천히, 그러나 꾸준히, 서두르지 말고 멈추지도 마세요. 당신의 걸음에는 아직 피지 않은 꽃이 있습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